파이가 프로토콜 버전 일 점 구로 업그레이드했다. 일월부터 가스 요금이 영 점 영영영영일, 오픈 메인넷 출시 브이 이십을 준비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암호화폐 산업이 엄청난 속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파이 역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 파이의 프로토콜이 버전 일 점 구로 대폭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스 수수료를 대폭 낮추고 영 점 영영영영일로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다가오는 오픈 메인넷 브이 이십 출시 이전에 파이의 기반을 더욱 강화하기 위함이다. 수수료를 대폭 낮췄다. 이것은 뭡니까? 사람들이 거래를 할 때 그 부담이 적어지게 되는 것이죠. 마음 놓고 거래를 해라. 수수료가 거의 들어가지 않는다. 파이는 대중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꾸준히 원하고 있습니다. 빠르고 싸고 안전하고 투명하고 자유롭길 원하고 있죠. 파이는 이렇게 대중들이 원하는 화폐의 길을 걷고 있다는 거죠. 현재 파이를 채굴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 참 많겠죠. 지칠 대로 지쳐버린 것이죠. 케이와이씨 인증도 안 되고 오픈 메인넷 출시도 계속 지연되면서 많은 분들이 파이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빛을 볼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암호화폐 시장이 올해 들어서 엄청난 속도로 발전함에 따라서 파이에 대한 관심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의 관심은 정말 중요하죠. 대중들의 관심은 암호화폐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뭐 연예인들도 마찬가지죠. 대중들이 인정하고 관심이 증가하고 호응해 준다면 그만큼 더 최선을 다하게 될 겁니다. 우리들은 파이가 오픈 메인넷 출시를 하기 전에 더 많은 파이를 어떻게 보유할 수 있을지 이런 고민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죠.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다. 암호화폐 시장에 역대급 불장이 펼쳐질 것이다. 전문가들의 이런 낙관적인 전망들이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날마다 상승하고 있죠. 이제 슬슬 뭐 조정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온 지도 한참 됐습니다. 삼 개월 연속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뭐 중간에 조정이라고는 볼 수조차 없는 횡보세 말고는 계속 상승하고 있죠. 지금 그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금융 리더들이 곧 역대급 불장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뭐 그냥 아무런 이유도 없이 뭐 우리들을 속이고 개미들을 털어먹기 위해서 뭐 이런 세력들의 작전은 아닐까? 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우리들이 얼마나 그동안 많이 당했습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로 인해 거대 자금이 들어온다. 이렇게 시장에 희망을 심어주고 폭등시켜 놓고 세력들은 고점에 내다 팔아버리면서 또다시 개미들을 털어먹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 지금 투자를 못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다르다는 걸 우리들이 알고 있어야 합니다. 갤럭시 디지털 설립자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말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내년 이맘때쯤 비트코인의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 시작 후 첫해 수십억 달러 이상의 이티에프 시장으로 유입될 것이며 미국 대통령 선거로 인한 후보자들의 암호화폐 공약들까지 겹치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역대급 상승장을 맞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왜 오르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조정이 나오지 않고 있을까? 월가의 세력들은 비트코인으로 큰 수익을 보겠다, 이런 마인드가 아니죠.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패권을 잡기를 더 원하고 있습니다. 수익은 그냥 덤으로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월가의 세력들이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보겠다, 이게 아닙니다. 대형 기관들이 이티에프 시장으로 돌아오게 된다. 그들이 이티에프 시장을 장악하고 거기에 따른 이익을 창출하고 장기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거죠. 이미 crypto 시장의 전쟁은 시작됐습니다. 세력들한테 당하면 안 된다. 그들이 우리를 속이고 또다시 개미를 털어먹으려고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또한 충분히 이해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노보그라츠가 악당들을 암호화폐 시장에서 몰아냈다. 바이낸스가 미국 땅에서 쫓겨났다. 이것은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 말은요, 무슨 말입니까? 미국이 모두 쓸어버리겠다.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 패권을 쥐고 흔들겠다는 말이죠. 중국을 시장에서 몰아냈다. 이제 우리가 제대로 암호화폐 시장을 키울 것이다. 걸림돌이 사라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 마음 놓고 들어와라입니다. 지금 현실이 이렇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뭔 일을 벌이던 말던 결국 미국이 결정하는 대로 흘러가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이죠. 뭐 더럽고 치사하지만 이런 현실을 받아들이고 우리 역시 그들을 이용해야 할 겁니다. 우리들이 투자를 한다면 이런 큰 흐름을 이해해야 하겠죠. 위험하다, 곧 폭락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아니라 큰 추세를 이해하고 그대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연준이 관할 열두 개 지역의 경제 상황 보고서인 베이지북을 공개했습니다. 전반적인 경제 활동이 둔화되고 있다. 네 개 지역이 완만한 성장세를, 그리고 두 개 지역이 경제 상황 정체를 보이고 있고 여섯 개 지역이 경제 활동이 감소하고 있다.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동안 경제가 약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물가는 여전히 높지만 인플레이션은 지역 전반에 걸쳐 완화되고 있다는 발표를 하죠. 경제 위기가 온다. 경기 침체가 온다. 뭐 올 초부터 수도 없이 이런 거시적인 위험을 강조하면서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고 로버트 기요사키가 우리들에게 힌트를 줬었죠. 지금 그의 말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 속에 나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안전자산으로서 암호화폐가 앞으로 더욱더 부상할 수 있겠죠. 전 세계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큰 흐름을 우리들이 이해한다면 조금 더 투자를 하실 때 신뢰를 가지고 가실 수 있겠죠. 비트코인의 현재 시장 구조가 이천이십 년 말과 놀랍도록 유사하다며 십이월 산타 랠리의 재현도 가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 유행했던 것들이 요즘 다시 반복되고 있죠. 이런 것처럼 코인 시장의 역사는 반복된다는 겁니다. 이십 년의 차트와 지금의 차트가 똑같이 가고 있다. 지금이 이십 년 차트라고 하면 뭐 한 이쯤 되겠죠. 역사가 반복된다면 똑같은 그림을 그려주면서 조만간 상승할 수 있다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조금 더 빠진 이후에 랠리가 조만간 시작될 것이다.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너무나도 좋죠. 암호화폐 시장에 강력한 호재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이런 기회를 잡아야 하지 않을까요? 전 세계가 암호화폐를 안전자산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일이 벌어질지 예상조차 하지 못했겠죠. 작년 정말 심각했죠. 암호화폐 최대의 혹한기. 하지만 이런 최대의 위기는 곧 최대의 기회였다. 역사를 보시면 아시겠죠? 항상 위기는 곧 기회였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브라질 상원이 새로운 소득세 법안을 승인하면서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발생한 수익의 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할 수 있다고 발표합니다. 자, 뭐 이런 것들을 보고 뭐 악재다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은 이제는 없겠죠. 암호화폐 규제는 악재로 작용한다. 이제는 이런 말을 할 시대는 끝났습니다. 규제는 곧 암호화폐 호재죠. 정부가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자산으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곧 브라질 대통령의 승인을 거친 뒤 이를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티에프의 승인은 확실하다. 이렇게 보는 이유가 에스이씨의 적극적인 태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록뿐만이 아니다. 해시덱스 및 프랭클린 템플턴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관련 피드백을 에스이씨가 적극 수렴하고 있고, 스위스의 디지털 자산 운용사 판도 에셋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판도는 이천구백만 달러에 달하는 crypto 이티피, crypto 비트코인 이티피, crypto 이더리움 이티피 등 세 개의 자산을 스위스 거래소에 상장해 운영하고 있죠.
자, 이로써 에스이씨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자산 운용사는 열세 개 기관으로 늘어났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겠죠. 이티에프 승인 시점은 언제이냐? 그 시점이 일월 십일이라는 겁니다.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죠. 지금 투자를 해야 되느냐 마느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삼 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맞느냐? 아, 곧 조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우리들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지만 세력들은 지금 가격 따위는 보지 않고 있다. 계속 분할 매수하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알아야 하겠죠. 한 달 동안 계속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고래가 있다. 벌써 비트코인 보유량 순위 칠십사 위에 올라섰습니다. 이게 도대체 누구냐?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사들의 확률이 가장 높다고 봐야 하겠죠. 블랙록일 수도 있고 피델리티일 수도 있다. 그러는 이티에프의 출시 전 본인들의 자금 운영 크기에 따라서 그만큼의 비트코인을 대량 보유하고 있어야 하겠죠. 규모가 크면 클수록 더욱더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합니다. 차트적으로 분석하면 뭐 지금 상황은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상황이 다르다. 이티에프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옴에 따라서 운영사들이 제대로 운영을 하기 위해선 그만큼의 대량의 비트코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가격이 오르는 게 너무나 당연하지 않을까요? 수많은 전문가들이 역대급 불장이 온다. 지금이 좋은 기회이다. 많은 데이터들이 이렇게 힌트를 주고 있지만 결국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겠죠. 뭐 남이 시켜서 투자해라 이렇게 해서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되죠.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심하죠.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멘탈을 유지하기가 정말 힘들 겁니다. 과거 이천이십일 년도 엄청난 불장이 왔을 때의 차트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불장이 오더라도 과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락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최고점까지 가게 되죠. 초보분들은 그때마다 오르면 기회라고 사고 떨어지면 공포에 팔고 이렇게 투자를 거꾸로 하다가 결국 손실을 보시는 게 대부분이죠. 잘 모르신다면 그냥 오르던 떨어지던 그냥 두시는 게 오히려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뭔지, 엑스알피가 뭔지, 블록체인 기술이 왜 미래의 혁신 기술이 된다는 건지 이런 것들을 조금은 이해하시고 투자하신다면 좋은 투자가 될 수 있겠죠. 파이 채굴하시는 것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조금 더 파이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이나 파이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 파이 단톡방에 지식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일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파이 단톡방 자체적으로 이벤트로 단톡방 분들에게 가스코인 여덟 개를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물량 모두 다 소진될 때까지 드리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문자로 숫자를 보내주시면서 구독자라고 말씀해 주시면 어, 본인의 거래소 주소나 개인 지갑 주소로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분들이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인을 받으시고 감사 댓글을 달아주시고 계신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저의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전혀 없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정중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최신 정보도 저희 단톡방에서 매일 분석해드리고 있고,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들도 선별해서 매매 시점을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암호화폐에 투자하시면서 수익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제대로 된 실전 투자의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많은 전문가들이 참 많은데, 하지만 제대로 된 전문가들은 그리 많지 않죠. 저희 톡방 구독자님들 여기저기서 이래저래 피해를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유를 찾으셨고 꾸준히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누군가는 손실을 봐야지만 누군가는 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먹고 먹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이죠. 돈이 되는 정보들은 정말 극소수만이 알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래들의 움직임, on-chain 지표, 세력들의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등 상당히 많은 분석들로 디테일하게 매수 사이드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률이 좋은 건 너무나 당연하겠죠. 파이를 채굴하시고 계신 분들 또한 암호화폐 투자를 많이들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 사이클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해 놓아야 다가올 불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저희 단톡방에서 드리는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